정말 신기한 것 같아요. 이게 사진만 찍고 걸어 다녔을 뿐인데 이렇게 쓰리디로 나온다는 게, 이 부위를 확인하고 싶어 라고 했을 때 그냥 이렇게 확대해서 쓰리디로 확인할 수도 있고, 그리고 진짜 좋은 거 이런 식으로 사진 눌러서 스페이스바 한번 눌러주면 이렇게 확대가 되잖아요.
네. 네, 맞습니다.
네, 이렇게 디테일하게 확인을 할 수 있겠죠.
네. 네.
너무 편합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드론회사사람들의 고과장입니다.
최주임입니다.
자, 오늘 저희가 소개해 드릴 건 요 viDoc에 관한 이야기인데요. 실제 건설 현장에서 이 viDoc을 어떻게 사용하는지에 대해서 좀 보여드리려고 해요. 제가 그동안 viDoc에 대해서는 많이 영상에서도 설명을 드렸지만 간략하게 이 viDoc이 어떤 제품인지 설명해 주실 수 있으실까요?
viDoc 같은 경우는 handheld mapping 장비라고 보시면 되고, 보시는 것처럼 핸드폰 사이즈의 정말 소형의 장비인데요. RTK 안테나가 달려있고 이 기계 하나로 handheld mapping도 되지만 지엔에스에스 로버처럼 지씨피도 내릴 수 있다. 근데 이런 두 가지 기능을 결합된 정말 좋은 기계라고 할 수 있죠.
더 쉽게 얘기하자면 이 아이폰을 viDoc에 같이 결합해서 PIX 포디 Catch 앱을 켜고 걸어 다니기만 하면은 자동으로 쓰리디 매핑이 되는 그런 기계죠.
네, 맞습니다.
말씀해 주신 것처럼 RTK 장비가 들어있기 때문에 정확한 측량값도 같이 얻을 수 있다는 거,
네. 그게 가장 포인트지 않나 싶습니다.
굉장한 기계인 것 같아요. 그래서 이 viDoc에 대한 문의가 사실 굉장히 많은데, 얼마 전에 한국산업안전보건공단에서 저희 헬셀 측으로 viDoc 시연을 보여줄 수 있냐 이런 연락이 왔었어요.
어, 그렇죠. 네.
그래서 저희가 실제 공사 현장에 가서 viDoc을 가지고 촬영을 해봤는데요. 그 데이터를 오늘 좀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이 viDoc은 정말 사용법이 간단해요.
네, 맞아요.
지금 영상에서도 보실 수 있겠지만 단순히 viDoc을 들고 걷기만 하면은 자동으로 촬영을 해주면서 그게 그대로 쓰리디 매핑이 되는 거잖아요.
네, 네. 네.
저희가 오늘 보여드릴 데이터는 건설 현장의 흙막이 가시설이라고 하죠.
건축 현장에 이제 지하를 먼저 파고 나서 이제 흙에 하중을 버텨주기 위한 흙막이 가설재 공사가 잘 됐는지 viDoc으로 한번 촬영을 해봤는데요.
이 viDoc을 가지고 가볍게 한 두 번 정도 왔다 갔다 했죠.
네, 맞습니다.
그리고 저는 이 viDoc이 굉장히 편리한 점 중 하나가 PIX 포디 Catch 앱에서 그냥 촬영이 끝난 후에 PIX 포디 클라우드로 바로 업로드를 할 수 있잖아요.
네, 맞아요. 업로드뿐만 아니라 업로드 후에 클라우드 자체에서 프로세싱까지 진행이 되게 됩니다. 이게 너무 간편하죠.
현장에서 업로드를 하고 사무실에 있는 다른 직원들이 쉽게 확인하고, 예, 예, 공유도 너무 쉽게 쉽게 할 수 있죠.
네. 네, 바로 예, 크로스 체크가 가능하게 됩니다. 네, 맞습니다. 네, 네, 맞습니다.
예, 그럼 우선 저희가 찍은 데이터를 클라우드로 올린 거를 확인해 보도록 할게요.
네, 저희가 여기서부터 시작을 했죠. 이쪽으로 걸어가면서 여기까지 걸어갔다가 다시 돌아와서 정말 한번 찍고 돌아온 그런 촬영 결과물인데요. 더 놀라운 거는 여기 측면에서 봤을 때 이 밑에까지 다 찍혀 있는 거 보실 수 있어요.
정말 놀라운 것 같아요. 저도 사실 그 현장에서 촬영하는 거를 옆에서 봤잖아요.
네. 네. 아, 그럼요.
진짜 위에만 보일 정도로 딱 촬영을 했는데 밑에까지 이렇게 매핑이 되는 거 보고 굉장히 놀랐어요.
네, 맞아요.
그런데 저는 사실 조금 아쉬운 점이 있다면 처음 공사 초기부터 단계별로 찍었으면은 더 좋은 데이터가 나왔을 텐데 네, 그거는 조금 아쉬운 점이었던 것 같아요.
아, 그쵸, 맞습니다.
네. 그래서 이런 공사를 하실 때 처음부터 이 viDoc을 함께 사용하시면은 정말
더 정밀한 데이터가 얻을 수 있겠죠?
그렇게 좀 많이 사용하셨으면 좋을 것 같아요. 네. 네. 그럼 이 PIX 포디 클라우드 안에서 또 어떤 것들을 할 수 있죠?
이렇게 매핑된 결과물을 보실 수도 있지만 길이 측정 또는 면적 측정 또는 체적 측정도 가능하신데요.
아, 그러면은 저희가 찍어온 파이프 길이가 얼마나 되는지 한번 확인해 볼 수 있나요?
아, 그럴까요? 네. 이 선 도구를 먼저 눌러주신 다음에요. 파이프 볼트 체결 부위부터 눌러주신 다음에 반대편 볼트 체결 부위까지 클릭을 해주시게 되면, 자, 보시는 것처럼 파이프 길이는 대략 십육 점 오 미터.
그럼 이렇게 해서 올바른 규격의 파이프를 썼는지 뭐 이런 것도 좀 쉽게 확인할 수 있겠네요.
아, 네, 그럼요.
네.
네.
그런데 제가 알기로는 클라우드보다는 진짜 전문적인 사진 매핑 프로그램인 뭐 PIX 포디 Matic 이런 데서 프로세싱을 하면은 더 정교한 결과가 나온다고 알고 있거든요.
네, 맞습니다.
네. 그러면 제가 만약에 이렇게 클라우드에 업로드 한 다음에 다시 Matic에서 프로세싱을 하고 싶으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이 오른쪽 상단에 보시면 파일 및 내보내기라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걸 클릭해 주신 다음에 다운로드 버튼이 있죠. 네, 이걸 눌러주시면 이게 다양하게 이제 나오는데요. 저희는 이미지를 받아야 되는 거니까 이미지 입력을 눌러주시고, 그 다음에 입력 이미지 체크 눌러주신 다음에 다운로드 버튼 누르시면 네, 이렇게 바로 다운로드가 되세요.
아. 너무 쉽게 되네요.
아, 네, 그럼요.
힘들게 휴대폰을 컴퓨터에 연결해서 데이터를 빼거나 이러지 않아도 돼서 네.
네, 전혀 그런 과정이 필요가 없어요.
네, 아, 참 좋을 것 같아요. 이런 식으로 클라우드에 올려놓고 이제 사무실에 있는 다른 직원이 다운로드 받아서 바로 Matic에서 프로세싱을 하면 되겠네요.
네. 네. 네, 맞습니다.
아, 그러면은 Matic에서 프로세싱한 결과물을 한번 볼 수 있을까요?
아, 한번 확인해 볼까요?
네.
지금 아까 다운로드한 데이터를 가지고 지금 픽스포디 매틱이라는 프로그램에서 저희가 다시 프로세싱을 한번 돌려봤는데요. 저희가 아까 여기서부터 촬영을 시작했다고 말씀드렸는데 이 보시는 작은 하나하나가 저희가 촬영을 한 트리거 포인트죠.
내가 어느 위치에서 어떻게 움직이면서 촬영을 했는지도 이렇게 한눈에 볼 수 있네요.
네, 맞습니다. 어느 위치에서 어느 각도로 촬영을 했는지까지 이렇게 나오게 되고요.
Matic에서 돌려서 그런지 클라우드보다 조금 더 결과물이 좋게 보이는 것 같아요.
네, 확대해 보시면 아무래도 클라우드보다는 뭔가 더 디테일하고 더 이게 메쉬가 더 현장감 있게 보이시죠?
음. 정말 신기한 것 같아요. 이게 사진만 찍고 걸어 다녔을 뿐인데 이렇게 쓰리디로 나온다는 게 이거 정말 진짜 같지 않나요?
네. 네, 그렇죠. 네.
그리고 저는 이게 정말 좋은 것 같아요. 산업 현장에서 사실 그냥 사진이나 동영상으로 좀 자료를 남겨놓는 경우도 있잖아요.
아, 네, 그렇죠.
예, 드론으로도 많이 찍기도 하시고.
네. 아, 네.
근데 제가 봤을 때 그렇게 하면은 내가 정말 보고 싶은 부위를 다시 확인할 때 어려움이 있는 것 같아요.
아, 어렵죠. 네.
네, 볼트 체결 부위를 이렇게 사진을 찍어놨는데 여기가 어딘지 정확하게는 알 수가 없잖아요.
아, 네, 맞죠. 네.
근데 이렇게 쓰리디 매핑을 해서 보면은 이 부위를 확인하고 싶어 라고 했을 때 그냥 이렇게 확대해서 쓰리디로 확인할 수도 있고, 그리고 진짜 좋은 거 요걸 클릭을 해주면 이렇게 옆에 이 쓰리디 모델을 만들 때 사용된 사진들이 같이 떠요.
네. 네, 맞습니다.
이런 식으로 사진 눌러서 스페이스바 한번 눌러주면 이렇게 확대가 되잖아요.
네, 맞습니다.
네.
네.
이렇게 디테일하게 확인을 할 수 있겠죠.
네.
너무 편합니다. 그리고 다시 스페이스바 눌러주면 돌아가죠.
네.
이 기능만으로도 진짜 픽스포디 매틱을 써야 될 이유가 되는 것 같아요.
네, 그럼요.
네.
네.
내가 실제 현장에서 확인하고 싶은 그 부분들 쓰리디로 너무 쉽게 확인할 수 있다는 거. 게다가 이건 또 알티케이를 사용해서 정밀하게 촬영을 했기 때문에 정확한 좌표값도 나오죠.
아, 네, 그럼요. 네.
사실 이런 공사 현장에서는 안전이 무엇보다 제일 중요하잖아요.
그럼요. 네.
예, 그렇기 때문에 산업안전보건공단에서도 저희한테 viDoc 시연을 좀 요청하셨던 거고, 사고를 미연에 방지하고 정확하게 우리가 계획한 대로 건설이 되고 있는지도 이렇게 좀 확실하게 확인할 수 있는 것 같아서 제 생각에는 좀 이제는 필수로 사용해야 된다.
네. 네, 맞습니다. 네. 네, 맞아요. 이미 건설 현장 요즘 뭐 드론 물론 많이들 활용하고 계시는 걸로 알고 있는데, 이렇게 viDoc까지 같이 사용하신다면 네, 훨씬 좋은 결과를 얻으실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정말 도움이 많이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제가 알기로는 또 PIX four D Survey라는 프로그램에서 라인을 딴 다음에 캐드로도 보낼 수 있다, 이렇게 알고 있거든요.
네. 아, 네, 그럼요.
그러면 도면과 건축되어 있는 현황을 같이 합쳐서 확인해 볼 수도 있겠죠?
네, 맞습니다. 네.
네, 그럼 그거는 저희가 앞으로도 많이 영상 보여드릴 테니까 다음 시간에 또 확인해 보는 걸로 하고요. 네. 그리고 요거 말고도 좀 더 디테일한 작은 부위들 그 확인할 때 진짜 viDoc의 진가가 발휘된다고 저는 생각이 드는데요.
네. 네.
저희가 또 찍어온 것들이 있죠?
네.
한번 보여주시겠어요?
아, 네, 한번 볼까요? 자, 지금 보시면은 저희가 아까 찍었던 그 부분의 가장 밑으로 내려가서 촬영을 한 건데요. 매우 정밀하게 지금 촬영이 된 걸 보실 수 있어요.
아, 이거는 진짜 너무 잘 나왔는데 누가 쓰리디로 진짜 만든 것 같아요.
네. 네, 거의 뭐 실사 같지 않습니까?
예.
네.
근데 또 놀라운 게 여기서 쓰리디 mesh를 누르면 더 정교하게 나오죠?
네, 정말 이렇게 정교하게 매핑이 되어 있는 거 보실 수가 있어요.
지금 요게 기둥을 만드는 그런 현장인 거잖아요.
아, 네, 맞습니다.
예, 이미 여기 파란색으로 체크들을 많이 해두셨어요.
네, 맞아요.
예, 이게 실측을 하고 이렇게 만드신 거겠죠?
네, 맞아요. 여기 보시면 이게 현장 작업자분들이 도면과 똑같이 시공을 하기 위해서 락커로 이렇게, 이렇게 마킹해 두신 거 볼 수 있는데요.
그러면 이렇게 현장에서도 실제로 마킹을 하지만 만들어 놓은 다음에 viDoc으로 매핑을 하면은 원래 계획대로 됐는지 한 번 더 체크를 할 수 있겠네요.
네, 그럼요. 네, 맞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쓰리디를 뒤집어 보시면 밑에까지 이렇게 볼륨이 잡혀 있어요. 이 안에 면적이 얼마나 되는지 이런 것도 볼 수 있다고 하더라고요.
네, 맞습니다. 클라우드에서도 볼륨이라던가 면적, 길이 다 측정이 되는데요. 보시면 저희가 아까 설명해 드린 것처럼 파여진 곳에 볼륨을 측정할 수가 있는데요. 이렇게 볼륨 계산 버튼을 누르게 되면 이 자동으로 측정을 해주는데요.
이렇게 보시면은 이 단면을 따라서 이 안에 볼륨이 측정이 된 거네요.
빨간색과 파란색 부분이 있는데 파란색은 얼마나 채워야 되는지를 의미하는 겁니다.
컷 채우기 볼륨 차이 이렇게 나와 있는데 채우기가 이 파란색이다.
네. 네, 맞습니다. 컷은 말 그대로 빨간 부분을 날리려면 이제 얼마나 날려야 되는지 절토나 성토량 계산할 때 보통 많이 쓰시죠.
예를 들어서 이렇게 볼륨을 측정하고 나면 이 안에 시멘트가 얼마나 들어가는지 뭐 이런 것도 좀 확인할 수 있겠네요.
네. 아, 네, 맞습니다.
네.
네.
그러면 다른 부위들도 뭐 이렇게 촬영을 해놓으면은 전체적으로 이 현장에 얼마만큼의 재료가 들어가겠다 이런 것도 좀 볼 수 있겠네요.
네. 네, 그렇죠.
그러면 비용 절감 부분에서도 뭐 많은 효과가 있을 것 같네요.
네, 맞아요.
이거는 또 같은 현장에 또 다른 구멍인데요.
네.
여기도 똑같이 이렇게 볼륨을 계산해서 어느 정도 시멘트가 들어가는지 이런 거 확인할 수 있네요.
네, 네, 네.
그러면 이렇게 파여 있는 거 말고도 사실 쌓여 있는 흙 같은 거 얼마나 내가 절토해야 되는가 이런 것도 쉽게 이 기능을 이용해서 확인할 수 있겠네요.
네. 네. 네, 맞습니다.
그리고 요런 얘기도 하시더라고요. 건설 현장에 사실 자재들이 많이 쌓여 있잖아요.
네.
근데 그 자재들을 얼마나 남았는지 뭐 얼마나 사용했는지 일일이 확인하기 힘들죠.
네, 맞아요.
벽돌이라던가 네. 그것도 이 볼륨 기능을 이용해서 전체적인 볼륨을 계산한 다음에 하나의 부피를 나눠보면은 어느 정도의 벽돌이 남았는지 뭐 이런 것도 확인할 수 있으니까 요것도 또 비용 절감적인 부분에서 큰 효과가 있을 것 같습니다.
네. 네.
자, 오늘 그럼 이렇게 저희가 실제 viDoc을 가지고 현장에 나가서 촬영해온 결과물들을 보여드렸는데요.
네.
사실 지금도 이렇게 사진, 동영상 다 남겨놓으시잖아요. 이미 쓰고 있는 같은 시간, 같은 행위를 이 viDoc만 같이 추가해서 해주시면은 같은 일을 하면서 쓰리디 모델링까지, 그리고 정확한 확인까지, 측량도 동시에 할 수 있고 너무 좋은 그런 제품이 아닌가 싶습니다.
네, 맞아요.
측량 어렵잖아요, 사실. 하지만 요 기계 viDoc 하나만 있으면 측량 누구나 쉽게 할 수 있다는 거.
네.
제 생각에는 이제 일하러 온 막내한테 시켜도 <laughs> 막내가 이제 전문 측량사로 변신하는 그런 마법이 일어나지 않을까.
<laughs> 충분히 해낼 수 있는. 네. 네.
네. 저는 요즘 굉장히 놀라고 있어요. 이 viDoc을 사용하면서 많은 부분들에 있어서 굉장히 효율적으로 쓸 수 있는 그런 기계인 것 같은데, 그래서 앞으로도 저희가 이 viDoc을 활용한 데이터들을 영상을 통해서 많이 좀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네, 맞습니다.
그리고 영상을 보시는 분들 중에 아, 우리 현장에서도 한번 써보고 싶은데 선뜻 사기 좀 부담스러울 수도 있잖아요.
네, 예.
그러신 분들은 저희가 상황에 맞으면 이렇게 시연도 갈 수 있으니까요. 편하게 저희 헬셀 대표번호 또는 뭐 네이버 톡톡으로 연락 주시면은 저희가 일정 조율해가지고 시연 나가서 직접 요 viDoc의 성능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앞으로도 요 viDoc에 관한 내용들이 궁금하신 분들은 저희 드론회사사람들 유튜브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해주시길 바랍니다. 그럼 저희는 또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